여호수아 일 장 칠 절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네가 형통하리니. 이 구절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주신 두 번째 격려이며 동시에 아주 중요한 기준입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여호수아에게 용기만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용기가 어디에서 오는지, 무엇을 기준으로 걸어가야 하는지를 분명히 알려주십니다. 그 기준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율법을 지켜 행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사람은 환경이 흔들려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해도 길을 잃지 않습니다. 상황이 무너지는 것 같아도 그 속에서도 하나님은 나를 붙들고 계십니다. 강함과 담대함은 우리의 의지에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 있을 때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힘입니다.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이 말은 중심을 잃지 말라는 뜻입니다. 성공의 유혹으로도 두려움의 압박으로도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바로 서 있으라는 부르심입니다. 우리는 종종 주변의 소리에 귀가 흔들리고 사람의 기대와 세상의 기준 때문에 마음이 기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 위에 서 있는 사람에게 참된 형통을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네가 형통하리니. 여기서 말하는 형통은 문제가 없는 삶을 뜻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말씀과 함께 길을 열어주시는 삶, 막힐 때는 멈추게 하시고 가야 할 때는 밀어주시는 삶, 방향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 속에 걷는 삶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에게 길은 반드시 열립니다. 혹시 지금 결정해야 할 일이 있나요? 주변의 소리 때문에 흔들리고 있나요? 앞길이 보이지 않아 마음이 복잡한가요? 하나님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당신에게 말씀하십니다. 말씀 위에 서라. 나는 너를 형통의 길로 인도할 것이다. 오늘도 말씀 위에 굳게 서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